출발하기 전인데 어때요?
긴장돼요.
긴장돼요?
나가위바위보! 나이스! 일로와 일로와 뛰어!
우와 우와 우와. 처음 걸었는데 어때요 지금?
이어서 산돌의 달인, 우리땅 밟기, 잠자리 편이 방송됩니다.
자, 여기 남들보다 빠르게 잔다는 달인이 있다길래 찾아와 봤습니다. 과연 사실일까요?
어, 안녕하세요.
어, 어, 안녕하세요. 응.
어, 남들보다 빨리 잔다는 그런 소문을 들어서 찾아왔는데 사실인가요?
아휴, 아휴, 들으셨구나. 아, 제가 또 잠이 보약이거든요. 아, 흔히들 말하는데 저 진짜 보약이거든요. 아이, 머리 손만 대도 자요, 예, 제가.
에이, 그거는 다 누구나 하는 말이죠. 마을이 손만 대면 잔다라는 말은 다 피곤해서 그냥 하는 말이잖아요.
아니, 전 진짜 그래요. 진짜 진심으로, 아, 손만 대면 잘 수 있어요.
아, 못 믿겠는데요?
아, 그럼 대보실래요? 어, 어, 네?
어휴, 저, 자, 진짜 잠드신 거예요?
아, 아, 네, 방금 꿈 꾸었어요.
정말인지 한 번 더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 그럼요, 그럼요.
네. 자, 미션은 정말 손만 대면 자는지 옆에서 웃긴 얘기를 할 건데 반응이 없으면 정말 자는 걸로 인정하고 성공. 근데 웃긴 얘기에 반응하면서 웃거나 자지 않는 걸로 판결이 되면 실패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신 있습니다.
자, 손을 이렇게 대면 어우, 정말 자는데. 자, 해보겠습니다. 자, 물리학자가 웃을 때 나는 소리. 피식. <laughs> 피식. 북쪽이 활활 타면 타노스. 과일 안에 들어있는 알파벳은 C. 아유, 웃기네. 오, 자분이. 아, 자는 거 맞죠? 어, 소가 계단을 오르면 소오름. 어, 웃는다, 웃는다. 아, 마지막. 인천 앞바다의 반대말. 아, 이거 재미없을 것 같아요. 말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이거. 네, 다음, 다음으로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아, 그 뭔데요? 아, 뭔데? 인천 앞바다의 반대말이 뭔데요?
자, 미션 실패.
아, 아, 이럴 수가.
둘째 날인데 어때요?
첫날은 되게 재밌고 되게 새로운 기분이었는데 좀 내가 너무 어려워, 너무 힘들고 집 가면은 또 좋을 것 같고.
<laughs>
네, 맛있어요? 야, 부모님이 해주신 게 더 맛있다고 해야지.
부모님이 해주신 게 더 맛있어요.
맛있어요?
에이, 부모님 해주신 게 더 맛있습니다.
아, 그쵸, 그쵸. 아, 어떻게 이렇게 맛있게 밥을 해주시는 거죠?
이거 이거?
어떻게 이렇게 정성으로?
<laughs> 네, 무슨 생각을 하면서 걸으시고 있죠?
어, 내일 삼겹살 파티 얼마나 많이 먹을까 생각하고 있었어요.
삼겹살 어떻게 먹지?
삼겹살 생각뿐이야.
미쳤어. 달인이세요?
저 이런 거 못해요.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달인, 와, 연기 와.
우리 사랑 우리 때까지. 자, Let's go 출발. 아, 산돌 파이팅! 다시 산돌 파이팅!
피하지 마.
오, 김정은이다.
이제 우리 땅 밟기의 절반 정도 됐는데 어떠신가요?
아, 기분이 좋네요.
기분 좋다고요? 왜요?
얼마 안 남았잖아요.
다섯 번째 날인데 재밌어요. 무슨 생각하시면서 걷나요?
언제 끝날까 하면서 걷습니다.
야구 생각해요. 야구를 야구를 숙소에 도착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어, 언제 해야 될지 얘기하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작년에 비해서 너무 잘 걷는 것 같아서 좋고요. 뿌듯해요.
누가 개인지 알 수 없습니다.
이어서 산돌의 달인, 우리땅 밟기, 걷기 편이 방송됩니다.
야, 우리 땅 밟기 가봤어? 아, 당연히 가봤지. 너는?
나? 나는 안 가봤는데?
안 가봤으면 말을 말어. 안 가본 사람이랑 대화가 안 돼.
아, 뭔데 뭔데? 그럼 알려줘.
아, 그럼 한번 우리 땅 밟기 와보든가.
아무리 걸어도 지치지 않는다는 달인이 있다길래 찾아와 봤습니다. 과연 이 달인은 진짜일까요?
아, 저기요, 이렇게 오래 걸으시는데 안 힘드세요?
아, 하나도 안 힘들어요. 아, 뭐가 힘듭니까 지금?
하나도 안 힘드세요?
아, 예, 예, 예.
어, 지금 계속 걷고 계신데 안 힘드세요?
아, 하나도 안 힘들어요. <laughs>
어, 허리가 살짝 굽어지신 것 같은데.
아, 지금 날씨가 좀 어두컴컴하잖아요.
아, 아. 어, 어, 달인. 어, 달인, 뭐 비도 오는데 안 힘드세요?
아, 예, 하나도 안 힘들어요. 하나도.
아, 아, 엎드려 계시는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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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든 게 아니라 그냥, 아, 쉬는, 쉬는, 어, 어. 아, 힘든 게 아니라 전혀 힘들지 않아요. 전혀 힘들지 않아요. 전혀 힘...
어, 어, 달인! 달인, 어, 힘든 거 아니에요?
아, 하나도 안 힘들어요. 하나도 안 힘들어.
어, 힘든 거 같은데. 어, 죽을 것 같은데.
하나도 안 힘들어.
결국 이 달인도 가짜였다.
엄마! 아,
여기는 아비 규환입니다. 비가 너무 많이 오고 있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전국적으로 올해 어 지금 역대급 이 년에는 볼 수 없었던 최고의 비가
어떤 상황이에요? 전설의 기자!
오늘의 자연인을 만나보겠습니다.
아, 이거 인이 아니에요. 이건 석이에요, 석. 이거 그대로 있는 거 안 보이세요? 이거 돌이에요? 이거 조각상이에요?
아, 자연인 아니세요?
시작.
어. 나중에 나중에 나중에
뭐였어요, 정체가? 모르겠어. 그냥 느낌이 계속 이렇게 막, 막 이렇게 막 깔, 딸려가는 느낌이어가지고 이 층 침대에서 막 떨어질 뻔해가지고 정신이 있는데 막 내 몸에 막 딸려가는 거야. 그래서 막 그 가위 눌릴 때 제가 빨리 푸는 방법이 있는데 이렇게 있다가 가위 눌릴 거야. 가위 딱 눌리면 고개를 왼쪽으로 빡 하면 풀려. 여기 딱 그때 빡 하고서는.
어, 우리 왜 이렇게 불쌍해.
이거 보세요, 이거. 이것도 보세요, 이거. 이게 뭡니까, 이게.
나도 몰라.
이겁니까?
언제 쉬어요? 빨리 쉬고 싶어요.
산돌! 산돌! 화이팅!
빨리 만들어줘.